Journal of Hospital Infection에 따르면 손 씻기가 건강을 지키는 가장 중요한 행동이며 비누와 물을 사용하는 것이 손 소독제를 사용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이라고 말합니다. 공중 화장실에 비치된 비누를 사용하면 세균과 박테리아가 퍼질 위험을 크게 줄일 수 있지만 공중 화장실은 여러 사람이 사용하기 때문에 손잡이, 세면대, 변기 커버 등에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포함한 다양한 미생물이 전파될 수 있습니다. 비누로 손을 씻는 것은 피부의 미생물을 일시적으로 제거하고 농도를 줄이는 데 효과적입니다. 비누를 사용하면 일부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둘러싸고 있는 지질막이 분해되어 병원균을 제거하여 줍니다. 그러나 병원균의 위험을 줄이는 데 있어 비누의 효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몇 가지 요인이 있습니다. 비누의 종류와 성분, 손에 묻은 유기물 유무, 손 씻는 시간과 방법 등에 따라 효과가 달라집니다. 결론적으로 공중 화장실에 비치된 비누를 사용하면서 병원균 전파의 위험을 크게 줄이려면 최소 이십 초 동안 손을 깨끗이 씻고 가능한 화장실 표면을 만지지 않는 등 손 위생 습관을 생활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